하나 둘, 아이. 안녕하세요, 아이들입니다.
널 위한 노래를 해 깊게 더 빠지게 널 위한 춤을 춰 내게 널 다치게 내 위에 불러줘 평생 날 못 잊게
저희가 제일 잘 표현할 수 있는 각자의 장점과 강점들을 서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 스스로가 그런 퍼포먼스를 만들 수 있는 그룹이라서 그런 점에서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부담감이 없었다면은 정말 거짓말이지만 뭔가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되게 이 첫 번째 앨범을 준비했고요. 그리고 제가 프로듀스나 언프리티가 끝나고 바로 나온 게 아니었잖아요. 그것만큼 더 그 기간만큼 더 열심히 준비해서 나왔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좀 욕심이지만 신인상까지 받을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
내 위에 불러줘 평생 날 못 잊게
Every day, every night, la-ta-ta. Every day, every night, la-ta-ta. Don't be lazy, 다가와 baby. 시간은 너무 짧고 이건 아주 basic. 좀 더 깊은 곳으로 더 들어가 나를 머금고 취해도 대중이었지 않아 lady. 아주 화려한 이 춤을 라따따 뜨겁게 불태울 거야 다다다. 뭐 어려워 다 널 부러워. 좋아 이 밤을 불태워. 와, 와.